여기는 그 옛날 한국 초가집을 약간 리모델링해서
네. 이런 데에서 식사하다니 너무 색다른 경험이에요.
그
진짜 외국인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. 한옥, 초가집, 기와, 뭐 궁 그런 건축 스타일이 너무 다르잖아요, 서양이랑. 그래서 여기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. 와우. 오, 그 기름 냄새. 오, 진짜 전도 하고 이런 더운 날씨에 냉국 비빔밥.
냉국수,
오, 비빔밥 사랑이죠. 못 먹는 거의 유일한 <laughs> 한국 음식.
도토리묵 이제 드셔보시죠.
도토리묵. 오, 너무 기대되네요.
어떠신가요?